문명 발전의 핵심 요소는 무엇일까요? 지형은 큰 강 유역과 평야, 내해 연안, 고원분지가 중요했습니다. 기후는 계절성이 뚜렷하고 예측 가능한 강수, 홍수 패턴이 필요했습니다. 자원은 물과 곡물, 가축의 근거지, 석재, 목재, 점토의 접근성. 경로는 하천, 연안항로, 초원회랑, 산악 고개. 마지막으로 사회적 기술, 즉 분업, 기록, 분쟁 해결, 장거리 교환 신뢰가 필수였습니다. 이 틀로 볼 때 초기 복잡성의 후보들은 다양합니다. 근동의 괴베클리 테페에서는 수렵 채집 단계에서 이미 대형 석주와 상징 부조가 등장합니다. 이는 의례와 협업이 생산 방식 전환을 이끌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유럽의 거석 문화는 신석기 농경 확산과 함께 말타, 브리튼, 브르타뉴 등지로 퍼집니다. 스톤헨지는 다단계 건설사와 수백 킬로미터 이동된 석재가 확인되어 노동조직과 장거리 교류를 보여줍니다. 해수면은 마지막 빙하기 이후 백이십 밀리미터가량 상승했습니다. 많은 연안 유적이 수몰되었기에 현재 보이는 지상 유적만으로 연결과 단절을 단정할 수 없습니다. 이 점에서 연안 네트워크 가설이 중요합니다. 방법론의 첫 축은 사후적 비교입니다. 방사성탄소 연대, 지질학, 유전고고학, 장례 양식, 석재 옹기, 생산지 추적을 통해 가계도를 그리는 방식입니다. 농경과 목축의 기원 확산 연구가 대표적 성과입니다. 근동 기원의 작물과 가축 패키지가 유럽 전역으로 퍼진 사례가 그것입니다.